부리부리 왕국 수도 부리.
왕자님, 무슨 일이십니까? 왕자님 방에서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다. 문을 닫아라. 아무도 내보내지 마. 왕자님!
아나콘다님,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드디어 열쇠를 차지했답니다.
수고했다, 미스터 허브. 이젠 열쇠를 복제하기만 하면 되는군.
이제 곧 부리부리 왕국의 소중한 보물이 아나콘다님의 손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 세계도 통째로 말이죠.
<laughs> 부리부리 왕국의 소중한 보물이다.
짱구는 못말려. 부리부리 왕국의 보물.
황금구슬 축하드립니다. 해외여행권에 당첨되셨습니다. 부리부리 왕국 여행권이랍니다.
우와, 아싸!
어느 날 짱구는 경품 추첨에서 특별상에 당첨되어 해외여행 인도양 남쪽 신비의 낙원에 공짜로 갈 수 있게 되어 미선도 형만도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짱구를 데려가려는 화이트 스네이크단의 덫이었습니다. 화이트 스네이크단에서 도망치기 위해 짱구 가족은 낙하산을 타고 비행기에서 뛰어내렸습니다. 무사히 착륙했지만 주위는 정글. 짱구가 길을 헤매며 무작정 걷다 도착한 곳은 고대 유적이었습니다.
짠짜란! 또 불러줘. 예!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맡겨줘. 바쁜데.
원숭이들이 알려준 길을 따라가니 정글을 지나 철도가 발견되었습니다. 짱구 일행은 열차를 타고 휴 하고 한숨. 그때 한 여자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찡구 왕자님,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와, 예쁜 누나. 전 귀염둥이 신짱구 5살. 좋아하는 단어는 비빔밥, 국밥. 좋아하는 여자 타입은.
저희 찡구 왕자님이랑 쌍둥이처럼 닮았지만 아무래도 왕자님이 아닌 것 같군요. 저는 부리부리 왕국 왕실 친위대 소령 룰룰루 루루예요.
왕실 친위대의 루루는 납치당한 왕자 짱구와 꼭 닮은 찡구 왕자를 찾고 있었습니다.
저희 찡구 왕자님을 납치해간 일당과 당신들을 공격한 화이트 스네이크단은 같은 사람들이에요.
뭐 때문에 저희를 공격하죠?
그 이유를 조사하고 찡구 왕자님을 구하기 위해 이렇게 제가 온 거예요.
젊은 분이 대단하네요.
여자가 위험한 일을 하다니.
어쨌든 다음 역에 저희 친위대 대원들이 미리 대기하고 있으니 이제 염려 놓으세요.
이제 안심이라고 생각한 것도 잠시, 화이트 스네이크단이 열차를 공격해왔습니다.
우리 찡구 왕자님을 납치한 것도 너희지! 목숨이 아까우면 왕자님을 어디로 데려가는지 말해!
미안하지만 그렇게는 못하겠는데. 이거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미스터 허브입니다. 그 애를 넘겨주세요.
짱구를 지키기 위해 루루는 열심히 싸웠지만 결국 허브는 짱구를 데려가 버렸습니다.
틀림없겠지.
네, 열쇠가 모두 모였습니다.
짱구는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감옥에서 한 소년과 만났습니다.
어?
너는?
난 신짱구. 너는 누구야?
난 부리부리 왕국의 왕자 찡구야.
잘생겼다.
너도 잘생겼는데 뭘 그래.
아, 그렇지.
그런데 우리 쌍둥이 같다.
뭐, 내가 훨씬 잘생겼어.
너 다른 사람들한테 특이하다는 말 많이 듣지?
그럼, 그럼. 우리 잘 통하는데 지금부터 친구하면 되겠다.
짱구 널 보니까 생각나는 얘기가 있어. 우리 부리부리 왕국엔 왕족들만 알고 있는 전설이 있거든.
부리부리 왕이여, 만일 그대가 5번의 겨울을 지나고 2개의 육체를 가지고 있는 자라면, 오, 그대는 선택받은 자이니라. 가라, 봉인된 문으로 그 문을 열고 길을 걸어라. 네가 황금의 도시에 가는 날, 그때 난 너에게 힘을 안겨주리라. 이 전설을 들은 화이트 스네이크단에게 짱구와 찡구 왕자는 납치당한 것이었습니다. 둘이 탄 잠수함은 부리부리 마운틴 섬에 있는 비밀 궁전에 도착했습니다. 궁전의 입구는 짱구와 찡구 왕자 2명이 열쇠가 되어 열 수 있었습니다. 아나콘다와 허브는 입구의 봉인을 풀어 궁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신전에는 발을 한 발짝도 들여놓아서는 안 되리라. 거기엔 코끼리 1000마리로도 옮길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보물이 잠들어 있느니. 하지만 그 소중한 보물을 가져가려 하는 자는 영혼까지 저주받아.
무서운 땅속의 어둠에 영원히 갇히게 되리라. 그러니 그 신전엔 결코 발을 들여놓아서는 안 되느니.
그런데 무슨 뜻이야?
신전 속에 있는 저주라니, 절대 깨워서는 안 되는 것이라니. 아나콘다 일행을 저지하기 위해 합류한 형만 일행과 짱구는 궁전 속으로 들어갑니다.
부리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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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부리부리.
신전 속 봉인되어 있던 것은 세계를 정복할 수 있을 정도의 부리부리 마신의 힘이었습니다.
짱구야!
짱구야!
하나, 둘!
둘이 함께 봉인된 열쇠 구멍에 봉인 열쇠를 넣었습니다. 마신은 영원히 없어지고 신전은 봉인됩니다.
오, 지진이다!
궁전이 바다에 가라앉아요. 서둘러 궁전 입구까지 갑시다. 구명보트 준비 완료. 걱정 말고 서둘러요.
짱구 일행은 무사히 바다에 가라앉은 궁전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모처럼 온 해외여행이었는데 힘든 모험을 한 짱구 가족에게 많이 가까워진 찡구 왕자가 제안했습니다.
아, 맞다. 오늘 밤 우리 궁에 놀러와 환영 파티를 열 테니까.
짱구야, 너네 집에 예쁜 누나 있어?
당연하지. 얼마나 많은데.
예.
짱구 일행도 즐거운 여행의 추억이 생긴 것 같습니다.